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10년 젊게 살기를 꿈꾸는 건강지킴이 세나킴과 우리 이쁜 빛나 인사드립니다. 제철을 맞은 가을 먹거리 중에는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고 면역력을 올리는데 좋은 식품들이 있는데, 환절기에는 건강을 위해 특정 보양식을 먹는 것보다는 채소와 과일을 골고루 섭취하는 균형 잡힌 식사를 하면서 제철 음식을 함께 먹는 것이 최고의 건강 보양식이라는 생각입니다. 미국 건강생활지 리얼 심플 등의 자료를 토대로 맛과 건강에 좋은 가을 제철 식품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봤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주황색 빛을 띤 늙은 호박을 볼 수 있는 시기죠. 미국에서도 10월 말부터 11월 중순까지 호박을 많이 먹는다고 하네요. 호박의 주황색 색소인 베타카로틴은 항산화 성분으로 일부 암의 위험을 낮추는 데도 도움을 주고 천식, 심장질환, 시력 감퇴 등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비타민 A가 풍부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주는 고등어는 무나 레몬과 함께 먹으면 더욱 좋다고 합니다. 무는 비타민 C와 소화 효소가 많아 면역력을 높여주고 비타민 C는 생선 비린내도 없애준다고 합니다. 무는 조림으로, 레몬은 구이를 해서 먹으면 고등어 부분의 탄 부분에 들어있는 발암물질도 없애준다고 합니다. 무는 조림으로, 레몬은 구이를 해서 드실 때 함께 드신다면 아주 건강한 면역력을 높여주는 고등어를 먹게 되는 셈이죠. 구운 뿌리채소는 가을철 즐겨 먹을 수 있는 식재료로 당근, 비트, 감자 등은 구우면 맛도 좋고 항산화 성분의 보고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비타민 A와 C가 풍부해 겨울철 독감 시즌에 면역력을 높여 건강한 겨울을 보낼 수 있습니다. 사과는 사계절 먹지만 특히 제철인 가을에 먹으면 맛이 좋다고 하는데 <laughs> 저는 겨울에가 더 맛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왠지 사과는 가을철 과일이 아니고 겨울철 과일이라는 생각을 늘 하고 살았거든요. 사과는 고식이 섬유식품으로 사과 껍질과 함께 먹을 때 항산화 성분과 폴리페놀이 풍부한 산화 스트레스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고, 껍질을 먹어야 몸속 독소나 농약 성분이 제거됩니다. 과육만 먹게 되면 특히 농약 성분이 몸속에 그대로 남아있으니 사과를 깨끗이 씻어 꼭 껍질과 함께 드셔야 합니다. 저는 꼭 껍질과 함께 먹고 있습니다. 항산화 성분이 꽉 찬 과일로 몸 안의 독소 배출과 지방 분해를 촉진해 다이어트와 피부 미용에 아주 좋고요. 갱년기 장애에 좋은 천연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많이 들어있다는 거 우리 갱년기이신 분들은 모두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여성들이 많이 먹는 과일입니다. 귤에 풍부한 비타민C는 면역력을 높여주고 항산화 작용으로 감기 예방, 피로 해소, 피부 미용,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을 주는데요. 비타민C 외에도 비타민 A와 P 등도 많아 불포화 지방산의 산화를 방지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억제하는 비타민 E도 많다고 합니다. 고구마에 들어있는 비타민 A는 유해 산소를 제거하는 항산화 성분으로 우리에게 건강을 주는 건강 식재료죠. 고구마에는 마그네슘, 구리, 판토텐산 등의 영양소도 풍부하고요. 식이섬유 또한 풍부해 변비 예방에 최고인 식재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생으로 먹게 되면 배부르게 먹어도 절대 살이 찌지 않고요. 또 생으로 먹을 때는 저작근 운동을 많이 하게 되니 조금만 먹어도 배부름을 느끼고 또한 포만감도 아주 오래갑니다. 저희 오빠는 변비가 아주 심할 때는 생고구마를 그렇게 먹더라고요. 그러면 아주 최고라고 했어요. <laughs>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꼭 생으로 드셔서 내장 지방을 빨리빨리 태우세요. 하지만 소화력이 좀 약하신 분들은 양을 조금씩 드시면서 늘려나가신다면 나중에는 조금 많이 드셔도 소화를 잘 시킬 수 있습니다. 내장 지방 빼는 데는 생고구마가 최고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생고구마 많이 드세요. 계피는 향신료로 쓰이는데 연구에 따르면 인슐린 저항성이나 제2형 당뇨병을 관리하는 데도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이 같은 특별한 건강상 이유가 없더라도 계피는 혈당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주니 커피에 타서 마시면 향도 좋아. 계피를 믹스커피에 저는 잘 타서 마시거든요. 그러면 고급 커피를 마신다는 기분이 들어 기분이 이렇게 업되더라고요. 건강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니 적당히 드시면 면역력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제철 음식을 먹을 때 면역력을 높인다는 얘기를 해봤는데요. 이제 본격적인 가을로 아침 저녁으로는 제법 쌀쌀해졌어요. 이렇게 일교차가 큰 환절기엔 변화하는 날씨에 우리 몸은 잘 적응을 하지 못한다고 해요. 그래서 쉽게 피로를 느끼고 면역력도 떨어지기 쉽다고 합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공기가 조금 차가우니까 왠지 일어나기 싫지요. 이럴 때일수록 몸을 더 많이 움직여줘야 건강한 몸을 만들 수 있어요. <laughs> 좋은 먹거리와 내 몸을 많이 움직여서 면역력을 업시켜줘야만 다가오는 추운 겨울에 아직도 코로나가 없어지지 않았잖아요. 이렇게 코로나19는 물론이고요. 독감이나 감기에 걸리지 않습니다. 건강한 먹거리와 적당한 운동과 요즘 가을에 햇빛을 꼭 하루 20분 정도 봐주세요. 그러면 겨울철 몸과 마음까지도 건강할 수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좋은 먹거리와 운동으로 그리고 햇빛을 보면서 다가오는 따뜻한 봄을 건강하게 맞이해봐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선 우리 빛나와 함께 또 봬요.